우와.
아 무서워. 무서워.
아 무서워.
조용해요.
무서워라 이거.
진짜 야 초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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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어 무서운데?
초롱아기 같다. 초롱.
초롱하게?
아 녹은다. 아 녹은다.
보경아 꺼. 너 뜨거워.
와 됐어.
됐다.
많아졌어.
시작. 시, 시, 시작.
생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엄마.
엄마.
생일 축하합니다.
고마워.
같이 불자.
하준이 불어. 서연아 빨리 불어.
서연이도 우와.
가, 서희도 그렇지.
내가 다 불었는데?
아 잘했어 서연이랑 하준이랑 같이 잘 불었어.
하준이가 반절 껐어.
아니야.
알았어 하준이가 잘 불었어.
엄마랑 엄마랑 서윤이만 잘 불었어.
아 그래 알았어.
서윤이는 안 불었어.
알았어 잘했어.
알았어.
그렇게 거짓말 좀 하지 말아주겠니?
아 그래 알았어 그만해.
거짓말 안 한 거야, 진짜.
아 맞아 알았어 하준아 엄마 마음은 하준이랑 엄마랑 준 거 맞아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하준이랑 같이 불었어 엄마랑.
서윤이도
할머니가
그래
불었잖아.
보니까.
그래.
그러면서 서윤이도 같이 아니야.
서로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. 그러려니 해.
그렇게 생각해 나는 나, 나 그렇게 생각.
그래, 서연이는 그렇게 생각한대.
그러면서 그렇게 짜증내지.
어, 캔디 주셨네.